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고시한 기준에 따르면 이제 100ml당 당류가 0.5g 미만이면 무당류라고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 소주도 사실은 당류가 100ml당 0.12g 정도라서 사실 일반 소주랑 제로슈가 소주랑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거네요. 제가 홍보대사, 홍보대사라고 했지만, 예, 시험을 못 본 건 제가 인정하기 때문에, 네, 제가 홍보대사는 깔끔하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못 본 건 못 본 거기 때문에, 그죠? 근데 사실 뭐 홍보대사도 중요하긴 하지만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라는 약간 욕심이 생기긴 하거든요. 좀 건강 상식? 이런 걸 제대로 한번 제가 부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너무 좋죠. 어떤 게 더 궁금하세요?
저는 요즘에 그 이제 저당, 뭐 저칼로리, 제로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말로 이 적혀 있는 대로 정말 다 이렇게 제로인지 뭐 이런 것들이 제가 정확하게 잘 몰라가지고 그런 거를 조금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그럼 민경님 요새 제로슈가 주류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그쵸. 친구들이랑 이제 뭐 술집에 가거나 이렇게 하면 약간 좀 이렇게, 약간 좀 다들 이렇게 살 덜 찌는 거 먹고 싶다고 술을 줄이면 되는데 차라리 칼로리 좀 작은 거 먹자 이렇게 하면서 제로를 많이 시키긴 하거든요. 근데 저희끼리 먹으면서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게 제로라고 써있지만 똑같대 이런 얘기를 많이 주고받긴 했었거든요. 저는 그 진실이 궁금합니다.
민경님, 그러면은 제로 슈거 주류와 일반 주류 간 칼로리 차이, 당류 차이가 얼마나 클까요?
왠지 느낌에는 그래도 뭐 못해도 몇십 프로, 몇십 프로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아니래요. 똑같대요.
실제로 제로 슈거 소주는 당연히 제로 슈거니까 당류가 검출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일반 소주도 당류가 그렇게 크게 높지 않아요.
그쵸?
네.
그럼 민경님께서 알고 계시니까 제 팩트 체크하고 한번 넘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네, 팩트.
팩트 체크! 자, 첫 번째 팩트. 빠밤. 제로 슈거 소주와 일반 소주 간 당류 차이는 거의 없다.
아, 없는 게 맞아요?
네, 아예 없습니다. 제로 슈거 소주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로 슈거니까 당류가 당연히 없는데 일반 소주도 당이 크게 높지 않습니다.
크게 높지 않다라는 게 저는 궁금한 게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거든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고시한 기준에 따르면 이제 100ml당 당류가 0.5g 미만이며 무당류라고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 소주도 사실은 당류가 100ml당 0.12g 정도라서 사실 일반 소주랑 제로슈가 소주랑 거의 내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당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 아까 그 칼로리 말씀하셨으니까 다음 팩트 체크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팩트 체크!
팩트 체크! 자, 그럼 두 번째 팩트! 빠밤! 칼로리 측면에서도 제로 슈거 소주와 일반 소주 간 큰 차이가 없다.
당이 거의 차이가 없으니 사실 소주가 칼로리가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습니까?
우리 민경님, 알코올 1g당 칼로리가 7칼로리라는 사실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1g당 7칼로리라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소주 한 잔 받았을 때 이게 몇 그램 정도 나오죠?
이게 한 60칼로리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라면을 먹으면은 거의 500 몇 칼로리잖아요. 그랬을 때 이거, 와, 라면 하나 먹는 게 낫네요. 소주 한 병 먹는 것보다.
제품마다 차이가 있기는 한데 제로슈가 소주가 일반 소주와 비교해서 100ml당 적으면 2칼로리에서 많으면 14칼로리 정도가 차이가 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로슈가 소주가 칼로리가 더 낮다고는 얘기는 하지만 사실은 알코올 자체가 칼로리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도수가 내려가면 칼로리도 같이 내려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그러면은 제로 슈가가 문제가 아니라 알코올이 낮을수록 칼로리는 낮은 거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나는 이때까지 좀 속은 느낌이 <laughs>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이어트 할 때 술을 마셔야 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술을 먹지 않아야 된다라는, 차라리 정말 먹고 싶으면 라면을 먹고 다른 칼로리 높은 거를 먹고 소주를 <laughs> 줄이는 게.
라면보단 채소.
건강한 음식, 건강한 안주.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럼 말이 나온 김에 저 이번에 무알콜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넘어갈까요?
무알콜요?
네.
네.
논알콜 주류에 적힌 숫자 한번 유심히 보신 적 있으세요?
그쵸. 왜냐하면 이제 또 친구들이 임신을 하거나 이랬을 때 우린 다 술을 먹는데 나는 술을 못 먹으니 약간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러면서 논알콜을 사와가지고 조금 조금, 예, 기분만 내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보면은 막 0.0 뭐 0.00 뭐 이렇게 써있던 기억이 있긴 하거든요.
그러면 0.00이나 뭐 0. 몇이라고 적혀 있는 건 다 논알콜 주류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캔에 무알콜, 비알콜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아, 거기에 또 0.001%인가 있는 그거에도, 아, 그건 논알콜이고 무알콜은 따로 있나요?
네, 무알콜, 비알콜 따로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0.00이니까 논알콜로 보실 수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무알콜은 알코올이 0%, 그래서 전혀 알코올이 없는 제품이고 비알코올은 알코올이 1% 미만인 제품이거든요. 말씀하신 숫자로 따지자면 0.00이어야 무알콜인 제품인 거죠.
아, 근데 이게 참 너무 헷갈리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0.0 나온 순간 아, 논알콜이구나 라고 하고 마시게 되는데 이게 0.00이 되어야만 근데 그 뒤에 또 1이 붙어버리면 이건 또 아닌 거잖아요. 그쵸? 무조건 0.00이 네, 이걸 확실하게 여러분들도 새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소량의 알코올이라도 이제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태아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 무엇보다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은 절대 마시면 안 되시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면 0.00이면 무알콜이잖아요. 그럼 그거는 청소년이 마셔도 돼요?
사실은 그 알코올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청소년들이 호기심을 가질 수 있긴 하지만 이게 알코올의 음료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음료보다는 좀 주류 관심을 가질 수도 있고 청소년들은 안전하게 우리 음료를 마시는 걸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건 괜찮아 하고 먹다 보면 사람이 이제 심리적으로도 요거 조금 더 먹어도 아, 괜찮던데? 이건 괜찮지 않을까? 이건 괜찮지 않을까? 하면서 이제 정말 예, 술에 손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술을 따르지 않았다.
나의 생각을 따른다.
저는 그 캠페인 문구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그게 무슨 말인가요?
이번에 11월 달에 음주폐해 예방의 달이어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대대적인 캠페인을 하면서 슬로건을 만든 거였는데, 그래서 술을 안 마셔요라고 하면 왜 술을 안 마셔? 야, 이런 자리는 좀 마셔야지 라고 좀 많이들 하시는데 그런 말에 휩쓸리지 않고 나의 생각을 따라서 저는 마시지 않겠습니다 해서 술을 따르지 않았다, 나의 생각을 따른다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을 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네요. 오, 저는 아까 딱 저 문구를 보고 아, 되게 멋진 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뭔가 조금 더 당당해지는 느낌? 그런 게 있어서 저는 마시지 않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네, 그런 자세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민경님, 그럼 우리 한번 다 같이 슬로건 외쳐볼까요?
좋습니다.
술을 따르지 않았다.
나의 생각을 따른다! 오늘 제가 시험도 보고 또 원장님과 이야기도 나누고 또 흔히 잘못 알기 쉬운 음주 관련 상식, 팩트 체크까지 해봤습니다. 제로 슈거, 논알콜 이 주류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나니까 꼭 절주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올해 연말 모임에서는 술보다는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누군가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꺼내더라도 음주는 필수가 아닌 개인의 선택이라는 점 꼭 기억하고 존중해주고 또 술 대신 행복한 이야기로 모임 자리를 채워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건강증진개발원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민경님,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절주로 이행시 하고 끝내면 어떨까 하는데요.
응. 아, 저는 이행시를 잘 못하는데요. 네.
절!
절주하면
주!
쭉 건강할 수 있습니다. 멋지죠? 야. 그리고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잠깐 쉬는 시간에 두 분에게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이벤트가 열렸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를 또 바로 받아들였습니다. 네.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유튜브 영상 그 더보기란 있잖아요. 거기 통하셔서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